안녕하십니까. 어미 양자홀 우주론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번 스핀, 각운동량, 페르미온, 보존, 수성의 근일점 이동 문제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핀. 전자가 있는데 이렇게 팽 돈다는 겁니다. 스핀, 이걸 이제 스핀이라고 부르는데 입자가 가지는 고유 각운동량이다. 모든 입자는 팽 돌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운동량, 운동량은 뭐 운동량 보존 법칙, 질량 곱하기 속도, 각이니까 이제 회전, 회전하는 회전을 하는데 고유랍니다. 고유, 근본, 근원, 뭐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즉 이제 습, 입자가 가지는 고유 각 운동량의 근원은 이제 묻지 말라, 예, 이런 것이 이제 그게 이제 고유가 되는 거죠. 알 수가 없다. 여기서 이제 바로 질문이 또 질량, 아, 현재는 스핀 각운동, 현재 스핀 각운동량은 전하나 질량처럼 입자의 기본 성질로 보고 있다. 입자의 기본 성질. 질량을 설명을 하거든요. 왜? 힉스 입자가 질량을 부여한다. 그러니까 질량의 근원은 힉스 입자라는 겁니다. 역시 마찬가지 스핀, 스핀의 근원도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지 그 설명의 논리가 이제 동일해지는 겁니다. 이게 스핀, 이게 스핀의 근원이 도대체 뭐냐? 그럼 광속의 근원도 있지 않습니까? 광속의 근원이 뭐냐? 질량만 설명하고 뭐 스핀 광속, 스핀 광속은 설명 못한다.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동일하게 설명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질량을 부여하는 거는 힉스 입자고 스핀을 부여하는 거는 스폰 입자라는 게 있다. 스폰 입자가 스핀을 부여한다. 그 다음 광속을 부여하는 거는 뭐 광, 네, 광석, 광석이라고 하죠. 광석 입자가 있는데 그 광석 입자가 광속을 부여한다. 예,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또. 왜냐하면 근원은 하나입니다. 그 근원 하나가 모든 것을 다 부여한다. 그래야지 뭐 모든 것의 이론, 뭐 혹은 통일장 이론이 탄생하지 않겠습니까? 근원은 하나라는 거죠. 하나 가지고 모든 것이 다 설명이 되어야만 하겠습니다. 스핀을 멈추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엠씨의 제곱 에너지 투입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팽이가 있습니다. 팽이를 멈추면 딱 손으로 잡습니다. 그래서 딱 손을 놔요. 그러면 팽이가 픽 쓰러지는 거죠. 근데 스핀은 아니라는 겁니다. 스핀을 멈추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에너지 투입이 필요하다. 그러면 에너지를 중단하면, 에너지를 해제하면 다시 돈다는 겁니다. 이거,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입니다. 빛이 매질을, 빛이 광속으로 갑니다. 매질을 통과할 때 빛의 속도가 줄어듭니다. 그 매질을 다 통과하면 다시 빛의 속도로 간다는 거죠. 얘나 얘나 같은 얘기입니다. 지금 스핀, 광속 같은 얘기이고 근원이 있다는 거죠. 그 근원을 어미 양자홀 우주론에서는 우리 빨간색 공간, 우리 공간의 수직 방향에 어미 양자홀이 있고, 이것이 자기, 자기선을 뿜어냅니다. 자기장. 전 우주를, 우주로 자기장을 뿜어 쭉 뿜어내가지고 다시 이렇게 흡수를 하죠. 이렇게. 이것이 빛의 속도라는 겁니다. 자기장이 빛의 속도로 전 우주를 휩쓸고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결코 알 수가 없는 거죠. 왜? 우리는 빨간색 공간, 빨간색 공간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즉 여기 이렇게 오백 원짜리 동전이 있고 이렇게 뺑 돕니다. 그럼 여기 가운데, 가운데 공간이 우리의 공간이에요. 그럼 자기장은 표면, 표면을 따라 가지고 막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자기장을 이해할 수가 없다. 여기서 이제 전 동영상에서 이제 광속 설명을 했었고, 이제 지금은 이제 스핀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이 있고 이렇게 좌측 우측으로 참 알 수 없는 공간이 원자 두께 정도 공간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명확한 세계, 이것이 참 이해하기 힘든 세계. 그래서 어미 자기장, 어미 양자홀의 자기장이 스핀 광속을 부여한다. 그러니까 그 어미 자기장의 자기장, 아니, 어미 양자홀의 자기장은 끊임없이 빛의 속도로 계속 가고 있다는 겁니다. 에너지 투입이 필요하다. 이분의 원래 이분의 일 엠브이의 제곱 아닙니까? 이분의 일 어디 갔느냐? 이분의 일이라는 거는 차, 차가 있습니다. 차, 자동차가 V로 갑니다. 그게 멈춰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V에서 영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라는 거죠. 근데 이거는 무조건 C라는 겁니다. 휩쓸고 계속 끊임없이 휩쓸고 지나가기 때문에 이분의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분의 일 엠씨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핵심, 제가 이전 동영상에서도 계속, 서, 계속 설명을 했었고, 이번에는 이제 새롭게 스핀 영이 도대체 뭘까? 스핀 영. 모든 방향에서 보아도 같은 모습. 스핀, 스핀 영이라고 합니다. 네, 그, 그림으로 한번 제가 어미 양자홀 우주론에서는 이제 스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한다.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앞, 앞에서도 우리 공간, 예, 우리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 우리 공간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공간의 위에 이상한 up space가 있습니다. 이, 이, 다운 스페이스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이거, 이걸 이해를 못하는 것이고, 우리는 이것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미 양자홀의 자기장이 빛의 속도로 지나갑니다. 막 이렇게 이렇게 지나간다는 거죠. 이렇게. 여기를, 요게 전자입니다. 전자를 팽 돌립니다. 팽 돌아간다는 겁니다. 전자가 빛의 속도로. 아, 그리고 전자의 회전 속도가 얼마냐? 전자가 이렇게 팽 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매우 빠른 속도로 돈다고 합니다. 저는 이건 빛의 속도다 라고 설명을 하며, 다시 스핀 영, 모든 방향에서 보아도 같은 모습이다. 힉스 보존이 스핀 영이라고 합니다. 앞, 앞에서도 제가 설명했, 앞 동영상에서도 설명했듯이 힉스, 힉스 보존이 아니라 이거는 근원 질량 입자다. 근데 근원 질량 입자, 당연히 지, 근원 질량 입장의 입자는 동그라미겠죠. 방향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와, 이와 같이 근원 질량 입자가, 물론 근원 질량 입자 어마어마하게 작죠. 네. 일단 크게 그려놓으면 이와 같이 당구공이다. 우리 세계에 명확하게 존재하는 것이고, 이렇게 당구공처럼 있으면 이거는 뭐 방향성이 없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그래서 이제 암기법, 암기법을 설명하자면 스핀이 영. 왜 모든 방향에 보아도 같은 모습일까? 먼저 엑스, 와이, Z 우리 공간에 위치하는 입자라는 겁니다. 이게 입자이다. 입자 영 차원이라는 거죠. 이게 영입니다. 엑스, 와이, Z 공간에 위치한다는 겁니다. 엑스, 와이, Z 공간 명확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영이다. 영 더하기 영은 영인 거죠. 아, 그래서 스핀 영이다 라고 암기법이 되겠습니다. 스핀 이분의 일, 두 바퀴를 돌려야 같은 모습이다. 두 바퀴를 돌려야 같은 모습이다. 한 바퀴 돌고 또 더, 더 돌아야 한답니다. 전자, 뮤온, 타우, 중성미자, 쿼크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전자가 이렇게 생겼다. 전자가 이렇게 생겼다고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전자고요. 이건 반전자가 되겠습니다. 알파, 알파, 베타, 감마로 이루어져 있고, 알파는 네 번째 축, 네 번째 공간이, 축 공간이 똘똘똘 말린 거. 툭 끊어진 거죠, 여기서. 네 번째 공간이 툭 끊어져 가지고 똘똘똘 말렸습니다. 이걸 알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베타는 다섯 번째 공간, 툭 떨어져 가지고 똘똘똘 말렸습니다. 여섯, 감마는 여섯 번째 공간, 그래서 여섯 번째 공간, 육 차원. 우리 우주는 육 차원으로 이루어져 있다. 제일 장에서 설명을 하였고, 두 바퀴를 돌려야, 그럼 일단 암기법. 이거는 엑스, 와이, Z 공간의 수직 방향으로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직 방향으로 있다. 이분의 일 하는 입자라는 겁니다. 이게 입자, 입자이고 수직 방향에 위치하고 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합하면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럼 두 바퀴를 돌려야 같은 모습이다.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할까? 자, 이거 수직 방향으로 있죠. 이게 우리 공간의 수직 방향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것도 이거 입자죠. 팽 돌아갑니다. 입자로 한번 돌려보죠. 예, 사분의 일 바퀴 돌렸습니다. 이분의 일, 절반 돌렸습니다. 근데 이게 과연 절반 돌린 걸까요? 한 바퀴 돌린 걸까요? 이게 다시 여기로 우리 세계는 우리 세계의 관점으로 이해하자면 분명 이거는 반 바퀴 돌았습니다. 근데 이건 우리 세계가 아닌 거죠. 이게 우리 세계가 아닙니다. 즉 한 바퀴 한 바퀴 돌았다. 한 바퀴 돌았다가 무슨 말이냐? 우리의 관찰, 우리 눈에 우리의 관찰에 한 바퀴 돈 겁니다. 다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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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한 바퀴 돈 겁니까? 반 바퀴 돈 겁니까? 우리의 관찰에 여기 이거 한 바퀴 돈 거죠.
왜? 요거나 요거나, 아, 요게 변했습니다. 아, 이거 변하다가 이거 다시 얘나 얘나 지금 같다고 착각할 거 아닙니까? 우리의 관점에서는. 그래서 아, 이게 한 바퀴 돌았다라고 이렇게 어, 착각을 하게 된다. 근데 자세히 따지고 보니까 뭔가 이상하다는 거죠. 이게 뭔가 이상합니다. 이게 모양은 똑같은데 모양이 똑같죠? 뭔가 뭔가 이상하다는 거죠. 아, 그래서 한 바퀴 더 돌려보자. 이렇게. 어, 그러니까 똑같았습니다. 얘나 얘나 똑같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우리의 관찰에 두 바퀴 돌아야 제자리로 돌아온다가 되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스핀 이분의 일, 스핀 일, 한 바퀴 돌려야 같은 모습이다. 광자, W 보존, G 보존, 글루온이 해당되겠습니다. 한 바퀴 돌려야 된다. 우선 암기법. X, Y, Z에 위치합니다. 이게 영이죠. 하는 선이라는 겁니다. 선 일 차원 아닙니까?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합니다. 더하면은 일이죠. 이걸 그림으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리, 우리 세계에 위치하는, 우리 공간에 위치하는 선, 이거, 이거, 이거 광자 아닙니까, 지금? <laughs> 그래서 광자, 광자, 네, 스핀이 일이다. 이게 광자라는 거죠. 예. 자, 그러면 여기, 여기 별표가 여기 있습니다. 한 바퀴, 반 바퀴 돌려보죠. 반 바퀴 이거 아닙니까? 이거. 근데 분명 다르다는 거죠. 얘, 얘하고 얘하고 분명 너무나 다르다는 건 너무나 확실하게 우리 세계에서 관찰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우리 세계에서 관찰이 안 되기 때문에 착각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는 뭐 당연한 거니까 아, 이거 반 바퀴 돌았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이렇게 뺑 돕니다. 그래서 아, 이게 한 바퀴 돈 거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게 광자 계열이라는 거죠, 이게. 근데 광, 그럼 W 보존, G 보존은 뭐냐? 여기 보니까 W 보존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전하와 G 보존, 무전화는, 무전하는 약한 상호작용을 매개하는 게이지 보손이다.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를 하기를 광자, 광자는 베타예요, 베타. 네, 다섯 번째 차원이 뚝 끊겨가지고 알갱이로 변한 거. 약한 상호작용, 이거는 알파입니다, 알파. 네 번째 차원이에요. 그러니까 분명 얘하고 얘는 베타 차원, 얘는 알파 차원입니다. 다르다는 거. 이게 두, 두 개가 분명 다릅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게 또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전하는 뭐고 또 무전하는 뭐냐. 또 근본적으로 얘네들이 전자하고 또 어떻게 차이가 나느냐. 전자는 알파, 베타, 감마가 다 이렇게 혼합된 거다. 이게 전자이고요. 그러면 얘만 탁 하나 탁 이렇게 떨어뜨려 놔보죠. 이게 이렇게. 그럼 얘가 됩니다.
이렇게. 그럼 얘가 도대체 뭐냐? 알파, 알파만 있습니다. 알파만. 그 알파만 있는 게 양력이라는 거죠. 그럼 얘, 얘의 정체가 뭐냐? 얘의 정체는 이거라는 겁니다. 여기서 빨간색. 네 번째 공간의 벽, 네 번째 공간의 벽이 얘가 치니까 툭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떨어진다는 거죠. 왜냐하면 원래는 중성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엔에스, 원래는 엔에스인데 N극과 S극으로 이렇게 툭 분리가 돼가지고 이것은 N극을 이루고 얘는 S극을 이룹니다. 얘는 어, 물질, 입자, 얘는 반입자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알파만 있다고 했으니까 그, 그럼 자 다시 얘가 얘가 이렇게 핵분열이 뭐 핵폭탄이 터졌다. 이렇게. 그럼 이게 날아갈 거 아닙니까? 이렇게 그 충격에. 그럼 얘만 있는 거, 얘만. 그럼 얘만 있으면 똘똘똘 말려가 입자로 있을까? 아니면 입자가 아니라 이게 파선으로 있을까? 이렇게. 결국 얘나 얘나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같은 얘나 같은 겁니다. 모양이 어떻게 유지될까? 베타들이 이렇게 있으면 똘똘똘 동그라미 입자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베타가 없어요, 이게. 과연 이게 입자로 있을까? 아마 이렇게 있지 않을까? <laughs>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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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 이게 이게 이건데 모양이 이렇게 선으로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이게 중성미자라는 거죠. 자, 다시 그러면 요, 요게 요게 뭐냐? N 플러스 전하 플러스 중성미자. 그럼 파란색은 파란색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중성미자. 그럼 두, 두 개가 동시에 있으면 중성, 무전하, 전하가 없다. 그럼 왜 두 개가 있느냐? 원래 원래 중성이었습니다. 중성이 툭 끊어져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이것에 대해서는 팔 점 육 절 중성자의 베타 붕괴 과정에서 요, 여기 요게 즉 다시 말하면 요게 여기서 빨간색하고 이거 이것이 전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것만 있다. 그럼 이게 이게 뭐냐? 이게 이제 음, 알파, 저, 그 다음에 요게 요것만 있다. 그러면은 이게 양이라는 겁니다. 이게 알파, 알파만 있다. 중성미자. 근데 이게 원으로 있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파동으로 파동으로 존재하는 것 같다. 그래서 이게 알파라는 거, 알파만 있습니다. 알파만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전하, 빨간색, 파란색, 얘는 무전하는 빨간색과 파란색이 동시에 있는 것. 그러니까 이제 질량으로, 질량이 거의 없는데 질량으로 따지면 얘는 얘가 두 배가 더 무겁겠죠. 빨간색의 두 배, 혹은 파란색의 두 배. 이렇게 논리가 나오는 것이고, 그래서 이게 혹시 파동으로 있는 거 아니냐. 왜냐하면 여기 스핀 일이라고 했으니까. 하여튼 입자냐, 여기, 여기 입자로 있느냐, 파선으로 있느냐. 예, 답은 이게 스핀 일이다. 그러니까 파, 이게 선이라는 거죠, 선. 아, 선으로 이렇게 있을 것 같다. 우리 세계에 선으로 존재한다라는 것이 추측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설명을 했고, 그럼 글루온은 뭐냐? 예, 글루온은 감마입니다. 예, 이거 베타, 예, 이건 알파, 글루온은 감마인데, 역시 중력, 공간 입자가 있고, 공간이 있고, 중력이 있습니다. 여기서 공간은 이거예요. 이게 공간입니다. 이게 똘똘똘 말린 게, 요게 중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알파에 붙어 있으니까 알파 중력선. 여기 또 여기 요게 요거 붙어 있습니다. 이만큼. 이게 베타 중력선. 그럼 또 감마 중력선도 있지 않겠습니까? 글루온은 감마 중력선. 요거는 베타 공간선. 얘는 알파 공간선, 감마 중력선. 예, 종류가 좀 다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 그 중력선도 결국은 이렇게 선으로 존재하니까 일 차원 선이다. 그래서 글루온, 강한 상호작용을 매개하는 기본 입자, 원자핵에서 양성자와 중성자를 묶는데 간접적으로 관여한다. 음, 저 속에 숨겨져 있다는 겁니다. 글루온이라는 것이 있는데, 근데 지금 현재 찾지는 못했습니다. 지금 보면은 입자 물리학 하여튼 그, 그 원자 가속기, 입자 가속기로 하는데 중력, 중력을 저 아무도 지금 찾지를 못하고, 중력을 아무도 찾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력이 진짜 오리무중인. 도대체 중력이 뭐냐? 스핀 이분의 삼이 그럼 도대체 뭘까? 영, 이분의 일, 일까지는 이게 우리 세계에 존재하는 것들입니다. 스핀 이분의 삼이라는 거는 그냥 수학적으로 수학 세계에서 존재하는 거고, 그럼 저도 이것도 한번 또 논리를 펼쳐보자면, 이거 이분의 절반 아닙니까? 이분의 일? 그러니까 엑스와이지 수직 방향으로 위치하는 선이라는 겁니다. 이게. 그럼 이게 도대체 뭘까? 선, 선, 더하기 하면은 이분의 삼이 되죠. 자, 일단 선이 수직 방향이 존재한다. 그러면 뭐 하여튼 이쪽에 존재하든지 뭐 이쪽에 존재하든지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 선이에요, 선. 이게 베타선. 아까 앞에서 전자를 이룰 때 전자, 전자가 이렇게 이제 풀어진다는 거죠. 이렇게. 똘똘똘똘 말린 게 에너지를 줍니다. 에너지를 주면은 툭툭 풀어지겠죠. 이게 혹시 이분의 삼이라고 표현을 하는 게 아닐까. 그래서 이건 베타, 얘가 알파고요. 얘가 알파고 얘는 베타입니다. 그 스핀 이, 반바퀴만 돌려도 같은 모습이다. 이거는 면이라는 겁니다. 이 차원, 이 차원. 근데 엑스와이지 우리 세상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 합하면 이가 됩니다.
그 면이 뭐, 뭘까? 우리 세상에 면으로 존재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반바퀴, 반바퀴 한번 돌려볼까요? 반바퀴 돌리면 같은 모양이죠. 일단, 그래서, 음, 이게 이, 이라고 표현하는 것, 것 같고, 그러면 이분의 오가 또 있지 않겠습니까? 이분의 일, 이분의 삼, 이분의 오. 이분의 오가 감마라는 거죠. 이게 감마 입자. 알파, 알파, 베타, 감마. 감마는 어떻게 존재하느냐? 당연히 면으로 존재하죠. 다시 알파, 베타, 감마 차원입니다. 알파, 알파는 당연히 입자로 존재를 합니다. 베타는 서, 입자, 선, 선으로 존재하죠. 그럼 감마는, 감마는 면으로 존재해야 됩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그 암기하는 공식을 이제 제가 대략적으로 설명을 해봤고, 스핀이 반정수 이분의 일, 이분의 삼, 이분의 오인 입자들은 페르미 디랙 통계를 따르는 페르미온이다. 페르미라는 사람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제 페르미온이라고 이름을 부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분의 일이지 않습니까? 절반. 반정수. 반정수는 엑스와이지 우리 공간의 수직 방향에 위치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을 해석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 이렇게. 이분의 일, 이분의 삼, 그리고 이분의 오, 일 것이다. 스핀이 정수인 입자들은 보즈 아인슈타인 통계를 따르는 보존이다. 보, 보즈라는 사람을 기념해서 보존. 그리고 엑스와이지 우리 세상에 위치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우리 세상에 위치하고 있다. 그럼 이 두 개의 차이가 뭘까? 이거 이게 양자역학이라는 거죠. 이게 이게 양자역학이고 이거 일반 상대성 이론입니다. 그러니까 아인슈타인 여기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일반 상대성 이론. 일반 상대성 이론은 우리 공간을 해석하는 거죠. 우리 공간을 해석하는 거고, 양자역학은 참 알 수가 없습니다. 왜 알 수가 없냐? 우리 세계의 수직 방향을 해석하니까 이건 양자역학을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다는 겁니다. 이쪽이 양자역학의 세계, 이쪽이 일반 상대성 이론, 아인슈타인의 세계. 이렇게 또 암기를 하면 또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스핀은 차원수다. 이거 영 차원, 영 점 오 차원, 일 차원, 일 점 오 차원, 이 차원 이렇게 스핀은 차원수다라는 것을 한번 제안해 보겠습니다.
양전하와 음전하의 연결, 열린 회로일까 닫힌 회로일까? 이렇게 자기력선이 N극에서 나와가지고 S극으로 들어갑니다. 네, 이건 우리 세상입니다. 우리 세상에서 명확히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S극에서 다시 이 자석 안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간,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건 히든 스페이스죠. 숨겨진 세계, 숨겨진 공간. 그래서 이거 뺑뺑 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게 이 논리를 취하자면, 그래서 이건 닫힌 회로라고 부르고, 이건 전기력선은 양극에서 나와가지고 음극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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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을 이렇게 표시를 하, 하는데, 그래서 이건 열린 회로죠. 얘는 닫힌 회로, 얘는 열린 회로. 근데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면 이거는 명확한 세계 아닙니까? 저 앞, 그 계속 제가 숨겨진 세계가 있다. 숨겨진 공간, 좌측, 우측, 혹은 위, 아래. 혹시 이게 양극에서 자, 전기력선이 쭉 뻗어와가지고 음극으로 들어간 다음에 음극에서 hidden space로 이렇게 한 바퀴 뺑 도는 거 아닐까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 이유는 우선 뭐 하여튼 뭐 양극에서 뭔가가 나온다. 그래서 음극으로 뭔가가 들어간다. 그러면 단순히 생각하면 계속 나와야 되는 거죠. 계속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러면 뭔가 보존 법칙이 안 맞는 것 같아서 이게 이게 <laughs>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이게 계속 막 엄청난 속도로 뺑 도는, 빛의 속도로 이게 뺑 도는 거 아닌가. 물론 여기 공간, hidden space 공간은 원자 두께 정도밖에 안 되는 얇지만 매우 너무너무 얇죠. 여기는 뭐 엄청나게 길어도 어느 정도 거리가 돼도 이게 계속 유지가 연결이 되는 것이고요. 이 그림으로 표시를 하더라도 이렇게 나와가지고 혹시 hidden space로 이렇게 들어와서 다시 이렇게 뺑 도는 거 아닌가. 혹시 뭐 빛의 속도로 아마 돌, 돈다면 빛의 속도로 돌게 될 것이고, 그래서 여기서 나와가지고 여기 엑스와이지 이 공간에서 이 공간에서 양극에서 양전하에서 음전하로 나와가지고 hidden space로 이렇게 뺑 도는, 이쪽에서는 이렇게 돌겠죠. 이렇게. 그래서 up and down space에서 전기력선이 음전하에서 나와 양전하로 들어가는 것은 아닐까. 즉 엑스와이지 공간과 hidden space, 숨겨진 공간에서 닫힌 회로를 그리면서 계속 돌고 있을 수도 있다 라는 것을 한번 또 제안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제 수, 수성의 근일점 이동 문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수성의 근일점 이동 문제로부터 중력과 양력은 서로 연결된다는 것이 파악될 것이다. 지금 중력이 참 오리무중 아니겠습니까? 근데 중력하고 양력하고는 제가 계속 동영상에서 계속 서로 연결된다고, 서로 같다고 라고 계속 제안을 하였습니다.
중력이 뭐냐? 우리 공간 있죠. 예, 우리 공간의 힘이 아니고 우리 공간의 수직 방향의 힘입니다. 그러니까 태양이 있습니다. 태, 어미, 어미 양자홀이 태양을 당긴다는 거죠. 물론 좀 더 복잡, 자세하게 설명하자면 뭐 이런, 이런, 이런 그림으로 넘어가서 제구 장 중력 설명할 때 세부적으로 설명을 했고, 하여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어미 양자홀이 태양을 당긴다는 겁니다. 이렇게 뽕 빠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공간이 밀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공간이. 그러면 이, 이 공간이 뭐냐? 이, 이게 이거라는 겁니다. 그럼 이게 에이, 공간이 이거죠. 이게 뭐냐? 이게 이거라는 거죠. 양력. 이게 양력입니다. 그러니까 중력과 이게, 이게 중, 밑으로 떨어지는 게 중력이고 공간이 떠받치는 게 양력입니다. 이게 같아야지 허공에 부웅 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중력과 양력은 같다. 이것을 어떻게 증명할 거냐? 제구 장 중력 설명할 때 제가 하나, 하나의 아이디어, 요게, 요게 양력, 양력의 숫자하고 중력, 중력의 숫자를 네, 이렇게 조합을 하면은 혹시 이게 빛의 속도 나오는 거 아니냐라고 한번 제안을 해봤었고, 이번 두 번째 제안으로 수성의 근일점 이동 문제, 수성의 근일점 이동 문제, 수, 수성이 이렇게 돕니다. 도는데 자꾸 여기, 여기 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여기가, 어, century 백 년마다 이 도씩 계속 돈답니다. 근데 이거를 뉴턴 방정식으로 풀면 오차가 발생을 한다는 거죠. 사십삼 초. 일반 상대성 이론에 따른 태양의 중력 효과, 즉 뉴턴, 뉴턴으로 풀면 사십삼 초가 설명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진실은 사십삼 초가 발생한다는 거죠. 진실은 일반 상대성 이론이 맞다. 그래서 이제 이것 때문에 일반 상대성 이론이 엄청나게 뜨게 됐고, 하여튼 뉴턴은 뭔가가 부족하니까 사십삼 초를 설명을 못 한다는 거죠. 그것은 제가 어떻게 설명했냐면 뉴턴, 뉴턴은 엑스와이지 세계를 해석하는 거다. 이, 이쪽이라는 거죠. 이렇게. 근데 실상은 공간이 이렇게 휘어져 있다. 이렇게 휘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거 차이 때문에 뭔가가 오차가 발생을 한다는 거죠. 계산상의 오차. 뉴턴은 이렇게 해석해 버리니까 현실은 이렇게 휘어져 있는데, 물론 제가 그림을, 그림을 과장되게 표현했습니다. 이거, 이거 어마어마하게 작습니다. 과장되게 이제 아주 크게 그린 거, 이거 어마어마하게 작다. 이게 사십삼 초, 사십삼 초, 백 년에 사십삼 초. 어마어마하게 작다. 이거를 설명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왜, 이게 도대체 어떻게 발생을 하느냐? 이게 이제 중력하고, 이게 중력이 태양을 이렇게 밑으로 내리 누른다는 거죠. 정확히는 어미 양자홀이 태양을 당깁니다. 정확히 얘를 당기는 거죠. 얘를 당기니까 이제 중력선, 중력선이 연결돼 가지고 태양이 이제 밑으로 당겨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공간을 휘게 되는 겁니다. 이 공간이 양력이라는 거죠. 양력. 즉 중력과 양력은 그거의 오차가 수성의 근일점 이동 문제로 발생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한번 제가 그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즉 실제 관측 이 정답이죠. 정답, 정답을 뉴턴 역학으로 해석을 하면은 백 년에 사십삼 초만큼 오차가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무지무지 작은 오차입니다. 무지무지 작다. 이거 아까 수직 방향, 수직 방향의 요 길이는, 예, 요 길이는 무지무지 작습니다. 이게 무지무지 크죠. 엑스와이지는. 그래서 제가 그냥 일단 저도 물리학을 모르기 때문에 아무 숫자나 한번 대입해 봤습니다. 그래서 음, 수선의 공전 주기가 팔십칠 점 구칠일 계산을 하면은 한 사이클 도는데 칠 점 육에 이의 육승 sec가 됩니다. 하여튼 수성의 공전 주기 이 숫자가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육, 이, 이 숫자에다가 나누기 이를 하겠습니다. 공전, 반, 절반 돌았다. 절반. 이건 한 바퀴 돈 거고요. 반 바퀴 돌았다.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사십삼 초, 사십삼 초가 이겁니다. 이 숫자 영 점 영일일구사. 그래서 이 수, 단순히 나눠보면 삼 점 일팔 이의 팔 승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어, 여기 삼 점 일팔 이의 팔 승이랑 상당히 유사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다시 이 숫자는 이거죠. 중력, 위, 양력하고 중력하고 이렇게 섞은 겁니다. 혹시 이 숫자가 이 숫자하고 수성의 공전 주기 숫자하고 얘랑 어떻게 또 연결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한번 제안을 해보는데 이건 틀렸습니다. 왜? 제가 이 숫자를 썼지 백 년이라는 숫자가 여기 안 들어갔습니다. 이 속에. 그러니까 틀린 거죠. 백 년이라는 숫자도 이 속에 들어가야만 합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예, 이거는 그냥 우연찮게 이렇게 숫자가 나온 것이다. 그리고 이, 이 숫자 자체, 이 숫자들 자체도 아주 정확한 숫자는 아니기 때문에 예, 케이스 일 번, 예, 케이스 이 번, 예, 저는 여기서 더 이상 제가 이제 그 아이디어를 제안할 수는 없지만 분명 다양하게 한번 생각해 보면 수성의 근일점 이동 문제가 문제로부터 중력하고 양력은 서로 연결이 된다라는 것이 밝혀질 것이다. 한번 다양하게 생각해 보는 것을 제안하겠습니다.